자, 구 번 문제입니다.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두 자연수 에이비에 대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의 최소값을 구하시오. 이 자연수라는 이 수의 범위가 있다라는 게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차항 계수에 이렇게 모르는 상수항이 들어있을 때는 항상 구분하시라 그랬죠. 이 차 방정식이라 그랬으니까 a 빼기 삼이 영이 될 수 없어요. 그러니까 a는 삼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죠. 자, 중근 조건을 써볼게요. 중근 조건. 판별식이 영이 돼야 되죠. A 빼기 b의 제곱. 자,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. 자, 요거랑 요거랑 곱하는데 이게 마이너스 있네요. 그럼 이거 플러스가 되겠죠. 사 에이씨. 자, 이게 영이 돼야 됩니다. 전개를 하겠습니다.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플러스 b제곱. 자, 얘가 에이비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 어, 그리고 구, 사, 구, 삼십, 플러스 삼십육 요렇게 돼요. 자, 그러면 사 에이비 마이너스 십이 에이 마이너스 십이 비 플러스 삼십육은 영이다. 자, 요거 요거 계산하면 이에이비가 되죠. 자, 요렇게 인수분해 하면 되겠네요. 자, 요거 세 개는 x자 공식 A, A, B, B 그대로 하시면 A 플러스 B의 제곱. 요거 두 개 묶어주면 마이너스 십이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삼십육은 영. 요렇게 정리가 돼요. 자, 얘를 다시 인수분해하면 육십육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주시면 되죠. 따라서 얘는 뭐 A 플러스 B, A 플러스 B 그대로 두면 되고, 그러니까 식이 A 플러스 B 마이너스 육의 전체 제곱이 돼요. 자, 그러면 A 플러스 B는 육이 돼야 됩니다. 그죠? 그러면 A가 일일 때 B가 오, A가 이일 때 B가 사. 삼은 안 되죠. A가 삼이 될 수 없다 했으니까 삼 빼고, A가 사일 때 B가 일, A가 오일 때 <clears throat> 아, 이, A가 오일 때 B가 일이 되면 되죠. 그러면 자, 제곱의 합의 최소값, 자, 일 플러스 이십오, 사 플러스 십육, 얘도 십육 플러스 사, 이십오 플러스 일. 그럼 제곱해서 더한 값의 최소값은 요게 되겠죠. 요거 요거 똑같습니다. 그죠? 이십이 최소값이 되겠습니다.